박일 목사님은요, 정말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을 하나님을 믿게끔, 하나님을 알 수 있게끔 그야말로 어, 엄청난 그 전도를 하시면서도 엄청나게 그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모이게끔 하는 그런 그 큰 또 은사도 있으세요. 엄청나세요. 그래서 우리 박일 목사님 뵐 때마다 어, 예수님 뵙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헤어스타일도 비슷하시잖아요. 네. 에, 저, 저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기도하고 할 때마다, 기도할 때마다 목사님 존함이 자꾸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. 그럼 목사님 얼굴이 또 눈에 자주 보이고. 그래서 아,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 박일 목사님하고 같이 짝을 지어주셨구나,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매일매일 기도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왜 이렇게 박일 목사님한테 이렇게 제가 오는지. 근데 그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까.
예, 중문교회 장경동 목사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뭐 여러 집회했지만 이렇게 정말 웅장한 집회에 또 보기 드물게 무슨 케이비에스 열린 음악회 크리스찬 속으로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. 이 귀한 일을 이루신 분이 우리 박일 목사님이신데 정말 저분 대책 없는 분이에요. 한번 앞으로도 이런 일을 통해서 이 민족이 복음화되고 많은 교회들이 힘을 얻고 부흥할 수 있는 좋은 시발이 시작됐다고 생각을 하고 기쁨으로 모든 행사가 잘 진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박일 목사님은 오래전에 사실은 우리 그 이 박일 목사가 목회자가 되기 전에 예, 그러니까 그 이 가수였어요. 네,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기 그 달란트가 있고 또 열심히 또 참 이렇게 정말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그 참 너무너무 어 이제 저는 이제 뭐 은퇴해서 원로 목사가 됐지만 그래도 우리.